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는 시간, 곧 오후 세 시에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어머니 태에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이라 그를 사람들이 나르곤 하였다. 그를 날마다 아름다운 문이라 불리는 성전 문 앞에 두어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게 하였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구걸을 요청하였다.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그를 주목하여 말했다. 우리를 바라보시오. 그는 그들에게 눈을 고정하며 무언가 받을 것을 기대하였다. 베드로가 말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가 가진 것을 당신에게 주오. 나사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시오. 그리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즉시 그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다. 그가 뛰어 일어나 서고 걸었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가면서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모든 백성이 그가 걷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그가 성전의 아름다운 문에서 구걸하던 바로 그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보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해 놀람과 경외로 가득 찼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있는데 모든 백성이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곳으로 몰려와 놀라워하였다. 베드로가 이를 보고 백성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왜 이 일에 놀라십니까? 왜 우리를 보고 우리 자신의 능력이나 경건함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생각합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 예수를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넘겨주었고 빌라도가 놓아주려고 하였는데도 거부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을 거부하고 살인자를 놓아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그 증인입니다.